안녕하세요. 김작가 TV의 대신 물어드립니다 코너 네 번째 시간입니다. 대신 물어드립니다 코너는 여러분들이 궁금하지만 쉽게 만나기 힘들거나 직접 물어보기 힘든 질문에 대해서 작가인 제가 대신 물어드리는 코너입니다. 오늘 손님은 바로 천그루숲 출판사 백광옥 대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천그루숲의 백광옥입니다.
첫 번째 질문은 바로 출판사에서 원고가 많이 들어오잖아요.
네.
가장 중요하게 보는 것 딱 세 가지만 얘기해 주신다면.
이건 뭐 누구나 다 마찬가지일 텐데, 첫째는 독자예요.
네. 아, 독자.
독자들이 이 책을 서점에서 살 수 있을까?
네네.
그리고 두 번째는 저자예요. 진짜 이 저자가 이 주제를 갖고 잘 풀어낼 수 있는 사람인가?
일종의 저자의 약간 프로필을 좀 본다는 건가요?
프로필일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 좀 열정이랄까?
아, 열정.
그런 것들. 원고를 보내오면 본인들이 쓴 제목이 있잖아요.
네네네.
그 제목과 푸는 거에 대한 매칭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이건 좀 저만의 기준일 수 있는데, 이 책이 나왔을 때 우리 저자가, 이 책을 쓴 저자가 성장할 수 있는가, 더 많은 성장과 시너지를 얻을 수 있는가, 저는 그걸 좀 중요시하게 보는 편이에요.
네. 아마 지금 세 가지 말씀하셨는데 첫 번째 독자, 두 번째 저자, 세 번째 성장인데 사실 세 번째 성장이 좀 특이하긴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왜냐하면 생전 모르는 사람이 투고를 했는데 그 사람이 성장이 궁금하는 출판사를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책을 25년 동안 만들어 왔고, 이제 한 700종 좀 안 되게 책을 만들다 보니까 책을 만들 때 가장 중요시 보는 게, 저는 독자는 안 보이는 사람 있잖아요.
아, 네네. 네.
근데 지금 만난 이 책의 저자는 딱 눈에 보이는 사람이잖아요.
아, 좋은 포인트네요.
예. 그렇다면 이 사람이 성장할 수 있는 책, 그건 결국은 독자들이 선호할 수 있는 책이라고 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아까 말씀대로 만약에 어울리지 않는다라면, 저자와 이 원고가 어울리지 않는다라면 세 번째 거는 아예 이제 의미가 없는 거죠.
네네.
저자.
원고가 딱 들어왔을 때 가장 먼저 보는 거 딱 한 가지.
우선 저는 이제 목차를 보죠.
아, 목차.
목차가 우선은 짜임새 있어야지만이 에디터들이 또 다 바빠요.
바쁘죠.
풀로 다 보내준다 해도 끝까지가 아니라 앞부분에서 딱 끝나는 게, 이력서나 자기소개서를 봐도 뒤에를 봐야지 하고 만들지 않는 한은 옆으로 빼는 거죠.
끝까지 안 읽잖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우리가 서점에 가도 여러분 그 책의 표지가 괜찮아야지 뒷장을 넘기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네, 두 번째 가겠습니다. 그러면 사실 저도 그랬는데 제가 처음 책 계약을 할 때 굉장히 계약서를 꼼꼼히 봤거든요.
네. 아, 네네.
저는 굉장히 큰 출판사 계약을 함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나한테 사기치는 거 아닐까.
아, 네네.
왜냐하면 제가 <laughs> 처음 계약이니까 불안하죠.
네.
생전 보험 사람도 아니고.
네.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었는데 대표님께서 일반적인 출판사의 대략적인 계약 조건, 굳이 천그루숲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작가, 초판 작가에게 어떤 계약을 하는지 말씀해 주신다면.
네네네. 네. 인세가 몇 프로냐.
아, 굉장히 다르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이제 저자 증정을 몇 권을 주느냐.
아, 민감합니다.
네.
이 책을 저자가 구매를 할 때 몇 퍼센트에 줄 것이냐.
몇 퍼센트에? 그렇죠. 네.
아마 이제 이 부분이 숫자적으로 많이 보는 것들이고,
인세는 보통 몇 퍼센트 정도면 괜찮다고 보면 되는 건가요?
보통 6%에서 10%라고 보는데, 이제 10%를 넘는 거는 거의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초판 작가 10% 이상 힘듭니다.
아, 이상은, 아니, 초판 작가가 아니어도 10% 이상은 좀 어려워요.
네.
예, 대형 진짜로 작가로 옵션을 걸지 않는 한은.
그렇죠. 네. 네.
보통 이제 6%부터 시작하는 출판사들이 있고, 보통 이제 8%로 시작하는 출판사도 많이 있어요.
네. 8%. 네.
그래서 아마 처음 책을 낸다라면 6%에도 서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8%면 나쁘지 않다라고 봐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참고로 저희 천그루숲은 그냥 10%로 시작합니다.
네, 많이 지원서 좀 보내주세요.
네. 보통 저자분들 증정부수는 30에서 50권 정도가 가장 일반적이라고 보고요.
네.
저자 구매가는 아마 대부분 70%로 돼 있을 거예요.
네네.
아, 이게 일반적이구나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여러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저자 인세는 6에서 10% 사이, 초판 작가는. 네, 두 번째는 증정부수는 30에서 50권 사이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저자가 그 책을 살 때는 70% 정도 가격을 살 수 있다는 거.
네.
제 주변에 있는 많은 친구이자 독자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말씀은 제발 책 좀 달라고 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작가도 자기 책을 사야 됩니다.
사보세요. <laughs> 네, 맞습니다.
저도 제 책을 사서 주는 거지 작가라고 해서 제 책을 막 수백 권씩 받지 않아요. 네, 그럼 세 번째 질문입니다. 베스트셀러. 누구라도 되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베스트셀러가 되기 위해서 필요한 요건 세 가지 정도 한 얘기해 주신다면.
네, 저도 25년 동안 책을 만들지만 가장 큰 숙제가 베스트셀러예요.
네, 늘 고민이죠.
가장 정통적인 베스트셀러의 3T, 3T라고 해서 타이밍, 언제 낼 것인가, 이 책이 언제 나왔을 때 가장 효과를 볼 것인가, 타겟, 누구에게 갈 것인가, 이 책의 독자층을 넓게 잡을 것인가, 좁게 잡을 것인가.
네. 그렇죠. 타겟.
그러니까 원래 베스트셀러를 하려면 넓게 잡고 가야 되는데, 그러면 결국은 아무도 안 볼 수 있는 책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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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타겟 정도 정해놔야 되는 거죠.
주 타겟을 정해놓고 거기서 확장 타겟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그 다음 타이틀, 이 제목이 얼만큼 사람들 뇌리에
맞아. 네. 타이틀. 네.
각인이 될 것인가, 한번 보고도 잊혀지지 않는.
네.
또 하나 이제 키워드는 명확해야 된다.
대표님 말씀하신 세 가지는 여러분 타임, 타겟, 타이틀이었는데, 그래서 예를 들면 다이어트 책을 낸다, 여러분들이. 근데 다이어트 책을 12월에 내. 12월에 다이어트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다이어트 책은 7월에 보통 다이어트 굉장히 중요한 시점이니까 7월이나 아니면 한 5월쯤에.
그렇죠. 5월쯤에 내야죠. 그렇죠.
왜냐면 다이어트 하는데 보통 100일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5월에서 7월이 좋은 거고, 타겟이라는 거는 예를 들면 제가 여러분들이 지금 앞에 한 5명이 계세요. 그래서 제가 이 펜을 던집니다. 이 펜을 한 명한테 던지면 그 한 명이 받겠죠.
네.
근데 제가 펜을 한 10개 던져요. 그러면 아무도 못 받아요, 그 펜을. 왜냐? 너무 많은 곳에 던졌거든요. 명확한 타겟은 하나 정해서 그 타겟한테 메시지를 던지면서 대신 약간 두리뭉실한 것도 좀 있어서 넓은 타겟을 가질 수 있는.
그렇죠. 내가 정확히 타겟을 받았으면 오, 좋더라라고 해서 넓힐 수 있는 그 이제 확장 독자층은 항상 고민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제목. 어차피 서점에서 여러분들은 안에 원고 다 보고 책을 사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러면 책을 다 봤겠죠. 그래서 책, 요즘에 서점에서 보는 건 사실 제목이랑 목차잖아요.
네.
그리고 앞에 서문 정도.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첫 번째 제목이라는 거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제 마지막인데요.
네.
도서 출간을 준비하는 예비 작가들에게 25년차 에디터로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25년 중에 23년은 나름 좀 인지도가 있는 23년 동안 끌고 왔던 회사의 그 출판사의 대표로 있다가 저도 2년 전에 이제 그 천그루숲이라는 1인 출판을 시작을 했고 지금 2년 동안 18권의 책을 냈는데 요즘 들어서 많은 예비 독자들을 되게 많이 만나요. 왜 나는 책이 안 될까요? 이제 뭐냐, 목차는 되는데 원고가 안 써져요. 저한테 좀, 예비 저자.
정확하게 말하면 예비 독자가 예비 작가.
예.
네네네.
강사들이기도 하고 말도 되게 잘하는 분들인데 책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안 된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서 이제 좀 많이 같이 의논을 하고 하는데 그분들에게 제가 해주는 딱 하나가 아마 이 답일 것 같아요.
네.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독자들이 듣고 싶은 책을 기획하고 써라.
네.
근데 대부분의 많은 분들은 내 이야기를 쓰고 싶어요. 그리고 또 내 이야기를 쓸 수밖에 없는 구조야.
그렇죠.
생판 보도 듣도 못한 분들이 아까 말한 제목이라든가 그런 걸 보고 이 책을 하는데 막상 열었더니 다 자기 얘기야.
네.
산 사람은 황당할 것이고 들춰본 사람은 놀 것이고.
그렇죠. 황당하죠. 네.
그래서 앞부분에는 이 책을 든 사람들이 매우 훑어봤을 때 어? 보고 싶네라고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그렇죠. 이 책을 왜 봐야 하는지.
네.
네. 여러분, 이 대표님의 말씀은 이겁니다. 정확하게는. 내 이야기만 쓰지 말라는 거죠. 여러분, 내 이야기가 쓰실 분들은 일기장에 쓰시면
일기장에 쓰시면 됩니다.
일기장이랑 좋은 매체가 있고요. 두 번째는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와 독자가 듣고 싶은 이야기의 수학에서 치면 교집합을 찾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독자가 듣고 싶은 이야기만 있다고 해서 내가 그걸 쓸 수 없으면, 내가 그걸 말할 수 없으면 어차피 쓸 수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 중에서 독자들이 듣고 싶어하는 교집합, 그걸 잘 찾아서 출판사는 천그루숲.
네.
네. 네, 오늘 만나뵌 손님은 천그루숲 출판사 백광옥 대표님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출판에 대해 한 번쯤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김작가 TV에 대신 물어드립니다 코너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마지막 맥주 한 컵 짠하시죠.
정기해 주셔서 건배!
네, 여러분 맥주 한잔 하세요.